나는 곰곰 12세다.
그랬더니
유진 탐정, 제호 탐정과
그랬더니 얘가 아프게 하고 있었대.
유진 탐정, 제호 탐정과 많은 추리를 하며 문제를 풀어가고 있지.
비비비 비리 비리비리 캐니머리야, 캐니머리.
하지만 엄청 위험한 사건이 다가왔다. 요즘
했더니 캐니머리 지금
이 이안이라는 남자와 이 페니스라는 남자의 유혹으로 사람들이 많이 나빠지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뽀로로 같이 하기로 했다.
그랬더니 캐니머리.
뽀로로! 뽀로로! 나와주세요! 뽀로로 나와야지.
알겠어.
뽀로로? 왜 이렇게 안 나오니, 뽀로로?
뽀로로는 오늘 여행 갔다 왔대.
야, 뽀로로!
했더니 우편아 비비비 투익은 아직 전화가 안 됐대.
뽀로로 빨리 와야지.
아직
그래서 오늘은 뽀로로를 추가시키지 말까 그런가.
했더니 아직
곰곰이와 추리박스 대모험인데 왜 이래.
궁금해서 얘기해줬대. 뭐라고? 토익은 아직 전화가 안 왔어.
그러면 혹시 트위기 두둔 아니 그럴 리가 아니야.
저쪽에
트윅은 잡혔대. 트윅. 으아, 살려주세요. 얘를 어떻게 할지가 고민.
친구들을 괴롭히다니 용서 못해.
아니야. 곰곰이.
도널드가 하나 있었대.
곰곰이 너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유진 탐정!
말해줬대. 투익이 악당한테 잡혔어.
저희?
투익은 저기 있어.
제 탐정! 제 탐정! 와, 여긴 어디지? 우짜. 아, 여기 집이구나. 아, 뭐 하는 거야?
집이 영양전사.
일단 그렇게 아니야. 재호 손 씻는 법 알려줬어. 그럴 일.
집이 영양전사. 그랬더니 안전생
침략하는 건 처음이겠지. 우와.
원숭이가 나타났대. 12형제의 대원이었대.
어쨌든 어쩔 수 없는 거야. 제가 빨리 사건 해결하러 가자. 싫어.
좀 끊어봐.
하, 동생이 출동.
유진아, 너 이거 용량이 부족해갖고 너 지금 안 되는 거야. 어디 갔어? 끊어봐, 이거.
아, 우리 영화 찍고 있다고.
유진아, 니께 지금 안 되는 이유가
야, 십이전사.
네.
그게 해가지고 안 되는 거야.
빨리 저쪽에서 트위를 구해야 하는 날아갈 수도 없고 어떻게 할 거야, 십이전사.
이스타다.
이스타, 너까지?
랄프.
너까지 그럴 생각이니?
액정쟁이 랄프였대.
어쩔 수 없지. 출동! 십이전사! 빠바라바바 빠바라바라 빠바.
캐니멀 이어 피고 있었대. 어? 캐니멀 이어폰? 캐니멀 이어. 캐니멀 이어. 캐니멀 이어.
빨리 출동하라!
예, 안 끝나봐.
따라라라라 따다.
와, 나한테.
꼬맹이들아, 우리 꼬맹이들아,
유튜브 찍고 있어.
야!
손 씻었나?
응.
응, 네. 원숭이. 모두가.
그러니까 안 됐대. 일단 다시 내려가서 쿵 하고 다쳐버렸대. 와야지.
우와, 잡았다 원숭이 같아.
원수 잘했다.
태우고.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닌 것 같아. 뭐라고 유진 탐정? 응. 아마 다른 것도 꾸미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까지 꼭 구해야 돼. 알겠어?
그랬더니 도날드가 하나 있었대. 도날드 왜 하나? 다시 하자. 아, 안 놀아.
그리고 이것을 잡아오면 엄청나게 좋을 것이다. 그리고 곰곰이가 패드로 보여줄 때 이것을 잡아오면 엄청나게 좋을 것이다.
그랬더니 도날드가 하나면서 왔대.
도날드! 화날 일이 아니다. 지금 엄청난 위험이다.
럼블이 죽었다고요.
뭐?
저기.
아니, 이건 또 추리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미키는 예전에
이제 이때 카트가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그런데 예전에 놀고 있었는데 악당이 나타나서 럼블을 죽이고
카트 출동이요! 카트!
얘기해줬대. 응, 악당이 죽이고, 응, 악당을 죽이고, 럼블이 악당과 맞서 싸우는데, 악당이 럼블이 이렇게 죽이고, 이렇게 럼블이 못 살게 했어요.
그럴 리는 없어. 뱅글뱅글 산만이, 뱅글 산만이. 야, 뱅글뱅글 산만이.
빨리,
뭐라고? 그럼 당장 없애! 출동! 이봐, 출동하라고! 임무명령을 내렸다. 출동하라고 했다.
빨리 갔대.
사건 조사하라 했다.
그랬더니 티버터는 아직 전화도 안 받았대.
지버스터.
아직 티버터는 아직 전화도 안 받았네. 전화 왔다, 딸, 따르릉.
일단 텐트에서 자자. 예전에 여기서 잤대, 텐트에서.
네? 티버터한테 전화 왔다. 딸.
얘들아, 저기 텔레파티 파티야. 파츠잖아. 이걸 어떻게 그냥.
그런데, 티버터한테 전화가 왔는데?
곰곰이와 뽀로로의 추리박스 대모험. 다음 편에 만나요.